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세상, 행복한 세상 부자 플래너 김태수입니다. 잠실5단지 이번에 설계 변경이 됐는데요. 과연 건축 심의를 통과할까요? 새로운 조감도입니다. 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잠실5단지의 트레이드 마크 형태로 해서 잠실사거리 주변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지난번과 비교해 보면 좀 더 디테일하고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번 사진은 이쪽으로 내부에서 보는 사진인데요. 한강변까지 쭉 이어지는 통경축 라인입니다. 이번 사진은 이쪽 상업지역, 준주거지역하고 주거지역하고 이렇게 뒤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도시계획도로는 다음 사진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시계획도로가 좀 더 디테일하게 나와 있는데요. 도시계획도로가 딱딱한 2차선이나 차선을 만드는 게 아니라 내부하고 잘 연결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겠다는 거고, 위에 이 상업지역에서 주거지역으로 넘어갈 수 있는 이 브릿지 형태로 해서 공원을 조성하겠다. 이질감이 느껴지는 그런 도로가 아니라 일치감이 있는 도로로 준주거지역과 그 다음 주거지역이 서로 이어질 수 있게끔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또 여기서 좀 재밌는 게 이쪽 보시면은 저층구조의 아파트들인데, 남쪽에서 이렇게 해가 들어갈 수 있게끔 테라스를 구성을 해서 조망이 아니라 따뜻하게 햇볕이 잘 들어오게끔 만들겠다는 얘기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이쪽 이제 고층 아파트는 북쪽을 향하면서 한강뷰를 바라볼 수 있게끔 하겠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번 사진은 한강 쪽 단지에서 이렇게 스카이 라운지 형태로 커뮤니티 시설을 조성하겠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도서관을 이용하고 서로 커피를 마시고 대화하고 운동도 할 수 있게끔 커뮤니티 시설을 한강 view가 보이는 쪽에 만들겠다라는 새로운 변경안입니다.
이번 정비계획 변경안의 그 주요 골자는 사실 비대위 쪽이나 여러 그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거기에 대한 비교 자료를 조합에서 내놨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뭐 금전적인 부분, 그리고 사업성 부분을 얘기해 주는 거니까 좀 더 제가 뭐 열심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준주거 플러스 3종 주거지역 지금 50층으로 건립했을 때의 이야기고, 이 부분은 3종 주거지역으로만 50층을 포기하고 3종 1번 주거지역으로 건립했을 때의 얘기, 요즘 많이 얘기되죠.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니까 1대1 재건축을 하겠다는 분들도 있어서 거기에 대한 비교 상황인데, 실제적으로 보시면 사업성 면이나 뭐 기타 면에서 봤을 때, 서울시 입장에서도 봤을 때 준주거 플러스 3종 주거지역에 대한 포커스가 더 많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수치적으로 많이 나와 있는데 숫자를 보면 다들 머리가 아프시잖아요. 이 그림만 잠깐 보시면은 3종 플러스 준주거지역으로 했을 때의 대략적인 모습이고, 3종 주거로 했을 때의 모습이고, 요거는 1대1 건축을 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지금 이 내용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볼 건데요. 지금 조합에서 얘기한 거는 일반 분양가를 평당 4,500만원으로 추정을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4,500 이상이 가지 않을까, 최소한 5,000, 5,500 정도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일단 조합에서 지금 제시한 라인입니다. 지금 이 구조는 지분 24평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조합에서 만들어낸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저희 5단지 같은 경우에는 34평형이 지금 현재 지분이 23평입니다. 거기다가 0.5평이 공통으로 주어지는 평형이에요. 뭐 저쪽 그 한강변 쪽에 정구장하고 뭐 그 수영장 부지가 있어가지고 0.5평이 주민들한테 더 가는데요. 자, 24평 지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금 금액을 짠 거니까 뭐 지금 36평형은 지분이 25평이에요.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지분 24평일 때 초과 이익이 얼마나 생기냐면은 가구당 4억 1,200, 여기서 마이너스 5천은 5천 정도는 뭐냐 하면은 이주비를 드렸을 때 무이자로 드리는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빼가지고 5천원 빼면 한 3억 7천 정도가 환급금으로 나오고, 이 환급금 중에서 갖고 계시다가 나중에 이제 초과이익 환수 해가지고 1억 7천 정도를 세금을 내시면 된다는 얘기고요. 이 부분이 가장 민감한 부분이니까 3억 7천에서 1억 7천을 빼면 한 2억 정도의 돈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 기준은 일괄적으로 40평대를 무상으로 지급을 하고, 40평을 무상으로 지급을 하고, 그 다음에 3억 7천을 돌려드리고, 그 다음에 환수금으로 1억 7천을 세금을 낸다는 얘기예요. 전체적으로 따지면 40평형입니다. 42평을 드릴 수도 있고, 43평, 그거보다는 좀 작게도 나올 수 있는데, 일단 40평형을 드리고 플러스 2억 정도의 이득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사실 저희가 이제 사업시행 인가가 나오고 관리처분이 떨어져야지 정확한 금액이 나올 거고요. 현재 조업에서 추산하는 금액입니다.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러 가지 수치적으로 계산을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괴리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40평형을 드리고 2억 정도를 드리는 걸로 세금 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호가에서 지금 잠실 5단지 같은 경우에는 한 2억 정도 빠진 상황입니다. 근데 이 2억 정도 빠진 상황이 지난 8, 9월 달에서 9.13 대책 전에 급속도로 한 2억 정도 오른 가격이고요. 작년 6월, 7월 정도 생각하시면은 그 수준의 가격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호가에서 빠졌다? 아니면은 정상 가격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리 자금을 준비하시고, 사실 저희 단지 같은 경우에는 대출이라는 게 이루어지지가 않고 있기 때문에 5단지에 그전부터 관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지금 하나하나 이렇게 매수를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이렇게 거래가 되는 건 아니고요. 중간중간에 한두 건씩 이렇게 거래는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봤을 때 모르겠어요. 더 내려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 상태로 유지가 되면서 계속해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사실 매수하는 부분은, 투자하는 부분은 타이밍이 딱 맞아 떨어져야지 되는 것 같아요. 저희 경험으로 봐서는 내려갈 때는 2,000, 3,000 이렇게 조금 조금씩 장기간에 의해서 내려가고, 또 올라갈 때는 급속도로 갑자기 1, 2억씩 뛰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GTX ABC 해가지고 요번에 발표를 했잖아요. 근데 그 부분이 사실 개발이 빨리 이루어지고 도로가 확충이 돼야 되는 부분인데, 그 도로에 확충되는 부분이 가장 중심에 서 있는 것은 삼성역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희 단지 쪽에서, 잠실 쪽에서 삼성역까지 불과 한 두 정거장이면은 갈 수 있는 곳이고, 이렇게 큰 단지가 주변에 잠실만큼 1, 2, 3, 4, 5단지 옛날 얘기죠. 이렇게 크게 구성되어 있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삼성역이 개발이 된다고 하면, 조속히 이루어진다고 하면, 그리고 그쪽이 개발이 시작이 착공이 들어간다고 하면 잠실 쪽에는 좀 더 호재로 반영이 되지 않을까. 그게 내년 아니죠. 이제 올해 2019년이 됐으니까 2019년에 이루어질까 지지 않을까 하는 그 조심스럽게 그 판단을 하고 있고요. 실거주 하시면은 아주 좋고요. 혹시라도 잠실 쪽, 강남 쪽에 진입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지금은 조금 준비하시고 계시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소신껏 열심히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상담을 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십시오. 새해가 밝았습니다. 2019년 부자 되시고 황금돼지의 해, 돼지 여러 마리 황금돼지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